죽음에 대해서만 이렇게 주제를 잡아서 강의를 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실까요?
네. 계기가 제가 이제 20년 전에 제가 이제 50을 바라보는 나이에 이제 어느 날 갑자기 궁금증이 든 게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들어서 그게 시초가 됐죠.
네. 음,
그러니까 사실은 그 시점이 한 20년 이상 이제 내과 의사로 활동하면서 이제 환자 임종도 많이 보고 또 암 환자 또 말기 암 환자 진단도 하고 그런 걸 거쳤는데 그런 일들이 내 일이라고 생각을 안 하다가 그때 이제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가 아니라 내가 죽으면 <laughs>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들면서 이제 그때부터 관심을 갖고 이제 천착을 하게 된 거죠.
음, 음. 아.
예.